안 받네?
그냥 가자.
승락이 없이 가도 돼?
그러면 어떡하냐. 연락이 안 되는데.
니들 왔냐? 승락이냐?
저 혜연인데.
머리가 왜 이리여? 서 머스마 맹기로. 승락이는 어딨어?
어떻게 장남도 없이 무덤을 파냐? 당장 데려와!
야, 백승락.
어디냐고. 어디래?
멍이야.
또라이야! 돈 급해? 결혼이 사랑만 갖고 되냐?
아, 니 맨날 형부 지갑만 쳐다보고 있잖아. 기생충이냐?
야! 어디 사는지 알아?
사람 피곤하게 만드네.
걔 하나 없다고 뭐 크게 달라져요?
아, 왜 이래 진짜?
근데 꼭 아빠 화장해야 돼?
너 취했냐?
무덤을 파든 뭘 하든 알아서 해라!
잘 가고 있어?
나는 망했어.